오직 숭플릭스에서. 여러분은 어떤 드라마를 좋아하시나요? 일상에서 볼 수 있는 수많은 드라마 속에 숨겨진 사회의 모습을 발견하신 적 있으신가요? 오직 숭플릭스에서는 드라마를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고 그 안에서 사회적 의미를 찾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사회적 시선을 가질 수 있는 새로운 드라마 추천작, 지금 만나보실까요? 게장으로 유명한 옹산에 까멜리아라는 간판을 단 가게가 오픈합니다. 가게의 주인은 동백이로 그녀는 남편은 없지만 아들은 있는 미혼모입니다. 동백이의 삶에서 행복을 찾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는 술을 마시면 때렸고 참다 못한 엄마 정숙은 동백이를 데리고 집을 나갑니다. 싱글맘이 할 수 있는 것은 많지 않았습니다. 동백이는 먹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이 점점 많아지는데 돈은 없었습니다. 정숙은 돈을 벌어 다시 데려올 심산으로 동백이를 고아원에 맡기게 되었습니다. 고아원에서 온갖 편견과 차별을 경험한 동백이는 자신을 아껴주는 종려를 만나 사랑을 합니다. 고아원에서 온갖 편견과 차별을 경험한 동백이는 자신을 아껴주는 종려를 만나 사랑을 합니다. 뜨겁게 사랑했지만 어긋나 버렸고 그 사이에 임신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렇게 동백이는 혼자 아이를 낳게 되고 옹산에서 까멜리아를 오픈하게 됩니다. 편견과 차별의 시선 속에서 동백이는 버텨낼 수 있을까요?
잊으려고 애써왔던 것들, 잊고 살아왔던 말들, 소용없다 믿던 것들 너무 많은데, 그댄 그런 모든 걸 한가득 안고서 나를 보며 웃고 있어. 그댄 나를 또 한 번 설레게 만드는 이상한 사람. 내가 알던 세상은 모든 게 어려웠는데 몰랐었던 모든 곳이 아름다웠다. 그댄 그런 모든 걸 한가득 안고서 나를 보며 웃고 있어요. 그댄 나를 또 한 번 설레게
오늘의 숭플릭스 추천작은 동백꽃 필 무렵입니다. 동백이를 표현하는 단어는 박복하다입니다. 편견에 갇힌 그녀를 향해 누구도 행복에 대해 알려주지 않습니다. 소위 말하는 술집을 운영한다는 이유로 남자들은 동백이에게 접근하고 여자들에게는 따돌림을 당합니다. 술집에 온 남자들은 동백이에게 미소와 관심을 요구하고 동백이는 늘 난처한 상황에 놓입니다. 동백이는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자신의 손목과 웃음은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거절하지만 사람들은 동백이를 여전히 편견의 눈으로 바라봅니다. 필구는 엄마에게 사람들이 아무도 엄마를 좋아하지 않아서 8살인 본인이 엄마를 지켜야 한다고 말합니다. 어린 아이의 시선에서도 동백이는 사람들의 시선을 감당해야 하는 차별의 대상입니다. 동백이를 차별로 몰아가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사실은 이렇게 너를 바라보면 난 네 앞에서 자신 없는 내가 때론 너무 한심해. 그 무엇도 나를 물러서게 할 수는 없다는 걸 약속해. 난 너를 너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난 loser. 네 앞에서 왜 작아질까? 괜한 다짐을 해봐도 네 앞에서 무너져. 그래 내가 너를 더 사랑해서 그래. 까만 밤 하늘 위에 떠 있는 저 달이 네가 내게 남겨놓은 그 눈빛과 너무 닮아서 차가워진 공기 우리 사이의 온기 때로는 날 놓칠까 불안해. 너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I'm a loser. 네 앞에서 왜 작아질까? 괜한 다짐을 해봐도 네 앞에서 무너져.
정상 가족이란 주로 아빠, 엄마, 자녀로 이루어진 핵가족의 형태를 말합니다. 이를 정상이라 규정하면서 이외의 가족은 비이상적인 형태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동백이는 사회가 규정한 정상가족의 형태에서 삶을 보내지 못했습니다. 한부모 가정, 미혼모라는 가족의 형태가 동백이를 차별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미혼모를 가족의 형태로 인정하지 않는 시선과 그들을 부정적으로 그리는 언론 대중문화가 여전히 그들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동백이는 사람들은 다 연약한 속살을 숨기고 살아간다고 말합니다. 연약한 속살이 보이면 더 보호해야 하지만 사람들은 이를 보고 쉽게 재단하고 상처를 남깁니다. 무심하고 사소한 시선들이 그녀를 괴롭혔던 것처럼 우리도 무심하고도 사소한 배려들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지 않을까요? 오직 숭플릭스에서는 드라마 동백꽃 필 무렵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사회 문제에 초점을 맞추어 본다면 또 다른 재미를 더할 것 같습니다. 다양한 해석과 관점을 더해서 보는 재미. 저희는 더 흥미로운 드라마를 가지고 다음 주 목요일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호기심을 자극할 드라마 다음 주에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
지금까지 오직 숭플릭스에서 연출 나한비, 기술 권현도, 진행 오수진, 제작의 숭실대학교 방송국이었습니다.